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흑을 살리는 방법은 바로 이 아래쪽 백의 약점, 특히 여기를 끊어가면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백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그 수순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흑이 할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죠? 끊어서 백이 이제 단수 치고 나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백을 잡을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일단 왼쪽의 형태를 보면은 흑이 뻗는 거 그리고 단수 치는 것까지 절대적인 선수가 되겠죠. 흑이 뭐 뻗어서 두던 단수를 치든 백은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오른쪽을 끊었다고 한번 볼게요. 자, 수가 되나요? 안 되죠. 흑이 돌려치는 것도 안 되고요. 그냥 뻗어서 나가는 것도 수 자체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뭐 어차피 이걸 끊지 않고서 뭐 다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일단 첫 수는 무조건 끊어야 되는데 이 왼쪽을 건드리지 않는 게 관건이에요. 자, 그래서 정답 수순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세요. 일단 하나는 뻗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돌려치기를 해서 단수를 딱 치고 나면 기분만 잔뜩 냈지 그 다음에 아무 수가 안 나죠. 자, 그래서 3번까지는 키워 죽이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음 한 수가 제일 중요해요. 이 뭐 1번부터 요 4번까지는 사실 누구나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다음 5번이 생각하기가 어렵죠. 자, 여기서 흑은 이 왼쪽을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걸 단수를 쳐도 흑 두 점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해야 되는 거 생각할 수 있는 게 사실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 한 칸이에요. 자, 한 칸을 뛰게 되면 백이 왼쪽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백이 만약에 이 오른쪽으로 다른 데 어딘가를 둔다. 그럼 흑이 이 세 점을 키워서 살자고 했을 때 왼쪽, 오른쪽 자충이 되면서 이제 귀에 있는 백이 잡히고 흑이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백은 이 왼쪽 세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에게 7번으로 넘어가자고 하는 수가 생겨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흑을 다 잡더라도 흑이 이게 환격으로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큰일 났죠. 자, 그런데요. 문제는요. 이렇게 모양이 될 때 환격이 안 되도록 이 6번에 있는 돌이 이 여기가 아니라 이 오른쪽에 있었다면은 이 흑의 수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여기까지 두고 흑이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이 왼쪽 세 점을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넘어가더라도 단수, 단수 이을 때 이제는 흑이 전체가 바로 잡히죠. 그러니까 12번을 들어오지 못하게 이걸 먼저 단수를 치고 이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빅이 된단 말이에요. 얘가 빅이 되면 바깥에 있는 흑들이 죽어있기 때문에 결국은 흑이 전체가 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자, 이 문제 1, 2, 3까지는 맞는데 이 5번을 왼쪽을 계속해서 건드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정답은 어디냐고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가만히 젖히는 게 정답이에요. 자, 이 자리를 왔을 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환격을 만들 수가 있겠죠. 백이 이렇게 꼬부린다면 단수를 치고 요 백을 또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어떻게 하나요? 백은 이 두 점을 단수를 치거나 아니면 왼쪽에서 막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둘 거예요. 자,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 바로 이렇게 두는 거죠. 요 7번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다음 왼쪽 9번을 뻗어서 귀를 잡을 수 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백이 자충이 되니까 후퇴할 수밖에 없고 이제는 흑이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7번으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오른쪽을 안 따내고 뭐 이 왼쪽을 막을 수도 없어요. 이제는 이걸 따면서 가운데 백이 잡히니까요. 자, 그래서 5번으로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치는 수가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백이 이번에는 일선을 그냥 막지 않고 이렇게 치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이제 또 막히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흑돌이 바로 잡히네. 자, 이걸 쳐야 되나? 이거 한 칸을 먼저 뛰어야 되나? 고민이 좀 되죠. 자, 만약에 이걸 치고서 하면은 뭐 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한 칸 뛰는 것도 백이 계속해서 막아버리면은 아까 모양으로 이게 이렇게 단수 치고 이어서 빅이 나는 모양으로 다시 환원이 되죠. 똑같은 형태예요. 자, 정답은 7번으로 그냥 이어주는 거예요. 4점을. 자, 이걸 막으면 계속 왼쪽 일선에서 단수를 쳐서 따내는 것과 그리고 왼쪽 3점 나가는 것 양쪽을 맛보기로 할 수가 있고요. 백이 만약에 그 자리를 막지 않고 이렇게 꼬부린다면 또 이걸 단수를 치면서 왼쪽과 오른쪽을 동시에 노릴 수가 있어요. 뭘 하던 백이 큰일 나죠. 자, 그래서 백이 이번에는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 가만히 나가는 거예요. 이번에도 이 왼쪽은 건드리지 않아요. 이걸 단수를 치고 만약에 나간다. 그러면 이게 지금 패가 되기 때문에 완벽한 정답이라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패가 안 나게 그냥 가만히 나가는 거죠. 여기 두면 밀고 들어가서 환격. 이렇게 두면 양단수. 요거 딸 때 왼쪽으로 흑이 살아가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치면은 나가면서 백이 잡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1번부터 5번까지 이걸 가만히 젖혔을 때 더 이상 백이 어떻게 응수를 못하는 거예요. 단수치고 있고 여기까지 오면은 결국은 뭔가 하나는 백이 잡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왼쪽에 갇혀있는 흑 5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귀 쪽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고 이 오른쪽 되게 단단해 보이는 백 모양의 약점을 이용을 해서 살아가야 할 텐데요. 흑을 살리는 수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게요, 지금 약점이라고는 뭔가 뭐 요런데 아니면 요런데 끼어가는 거, 요런 수들이 이제 백의 모양의 그 허점으로 조금 보이죠. 자, 근데 어디서부터 둬야 될지 잘 감이 안 와요. 이 문제는 제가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첫 수는 바로 끼우는 수예요. 이걸 먼저 둬야 돼요. 자, 이걸로 이렇게 찝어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끼워 있고 막 하더라도 이 백이 잘 안 잡히죠. 흑이 밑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고 뭐 이 오른쪽에서 이런 거 입구자를 먼저 가는 것도요, 그냥 막아주고 나면은 밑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나중에 끼워봤자 단수 있고 이렇게 계속해서 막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일단 끼우는 수를 먼저 둬야 돼요. 자, 여기서 당연히 백은 오른쪽을 틀어 막겠죠. 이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흑은 끊어주는 거예요. 자, 끊었을 때 백은 따낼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찝는 수. 자, 끼워서 끊고 찝는 수. 요 연타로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 백의 단수를 쳐도 이걸 뻗어서 연결이 돼요. 이 왼쪽에 일선에 뻗어져 있는 이런 돌이 있을 때 이렇게 찝는 수가 항상 성립이 되는 거예요. 밑으로 쳐도 있고 결국 흑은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렇게 먼저 끼워서 끊고 찝어가는 수순이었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백이 4번으로 따내지 않고 이 밑에 쪽으로 나간다. 그러면 흑이 이걸 이은 다음에 수상전이 흑의 수가 너무 많잖아요. 수상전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백이 무리고요. 자, 이제 한번 오답 수순을 볼까요? 이걸 끼우지 않고 여기를 먼저 찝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 자, 이걸 찝고 백이 단수를 치면 그때 뭐 이렇게 똑같이 끊어서 따낼 때 끼우는 거. 이렇게 되면 백이 왼쪽 오른쪽 어디를 단수 치더라도 이 백이 살아가기는 힘들죠. 뭐 수상전인데 흑의 수가 워낙 많고요. 자, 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찝는 수로 먼저 생각하신 분들도 꽤 계셨을 텐데요. 자, 보세요. 찝으면은 백은 이걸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왼쪽을 이어버려요. 그 다음에 흑이 이 3번, 4번 어느 쪽으로 두더라도 백이 계속해서 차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요, 이제는 여기를 끼웠을 때 오른쪽을 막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 2번 자리에 돌이 있으니까. 끊으면 따낸다 생각하고 끼울 때 왼쪽. 그럼 결국 흑이 있고 있고 백이 살아가죠. 백이 끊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1번의 찝는 수를 먼저 교환을 해버리면 이 백의 약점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찝으면 안 되고요. 먼저 끼우는 거였고요. 자, 또 그냥 치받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 치받아서 다음에 끼우는 수, 그리고 밑에 찝는 수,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거죠. 이번에도 역시 백이 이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찝는 수, 넘어가는 수 사라지죠. 밑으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끼우는 수도 이번에도 계속 백이 왼쪽으로 막으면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2번 자리에 백돌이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끼우는 거 먼저 하고 끊어야만 요 자리, 요 4번 자리에 백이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끼웠을 때 백이 왼쪽을 치면은 이제는 그냥 이런데 다른 데 어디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늘어서 위 아래쪽 양쪽 맛보기로 끊을 수가 있으니까 2번은 무리수잖아요. 결국 백의 최선은 오른쪽, 그때 끊어가는 이 수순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